예영아, 예영아, 좀 앉아봐. 저기, 글쎄, 현빈이가 전화했더라.
우리 전화번호 어떻게 알고?
마린이한테 물었대.
제대했나 보지?
어, 네 번호 물어봐서 가르쳐줬으니까 전화 오면 만나.
나 좀 씻을게요.
참, 쟤는 아무 관심도 없나 봐.
미리 김칫국부터 마시지 마라.
걔가 예영이한테 좀 잘하고 좀 좋아한지 알아요? 주황이 만나는 거 알면서도 그냥 지극정성으로 했잖아. 좀 마린이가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요. 걔네 집 말도 못하게 좋대요. 그리고 걔네 아버지가 유명한 건축가라 저기 평창동에.
그 뭐 강수호던가 그렇지?
네, 여보, 평판이 어때요?
좋아. 그 사람은 실력도 있고. 아, 이번에 저 국제공항 빌딩도 그 사람이 설계했잖아.
어머, 그래요?